안녕하세요. 숙성꿀지기 안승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벌들 앞에서 쑥으로 만든 뜸을 떠서 과연 벌들이 안정이 되는지, 저한테 달라붙어서 공격을 하는지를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훈연할 때 쑥을 이용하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벌 앞에서 쑥뜸을 떴을 때 벌들이 안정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뭔가 무모한 그 실험인 것 같지만 찍어 봅니다. 끝까지 제가 십 분 동안 할 거니까 십 분 안에 벌을 쏘이는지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봉장의 온도가, 와우, 온도계가 미쳤나요? 아니면 햇볕을 직사광선으로 봐서 그런지 삼십육 도, 삼십육 도, 삼십육 도네요. 자동급수기 설치해 놓은 것도 물을 막 데펴 놓은 것처럼 뜨뜻합니다. 미지근해요. 네. 근데 이상하게 제가 꿀 먹으라고 꿀 놔놨는데 꿀은 안 먹네요. 한번 뜸을 떠 보도록 할게요. 아, 지금 촬영한 지 벌써 한 일 분이 넘었는데 아직은 벌들이 달려붙질 않고 있습니다. 제가 평상시에도 집에서는 뜸을 떠보고 농장에서도 일을 하면서는 뜸을 떠봤어도 이렇게 벌통 앞에서 뜸을 떠보는 건 처음입니다. 뭐 우리 양봉하시는 분들이 뭐 이런 행위를 하시지는 절대로 안, 안 하시겠지만, 또 이제 쑥, 쑥이 벌들을 또 진정시켜주고 또 안정시켜주는 데도 도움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사람한테도 굉장히 쑥뜸이 유익한데, 과연 이 쑥 연기를 맡으면 벌들이 또 저한테 안 달려들을지 한번 실험을 해봅니다. 네. 자, 혹시 또 쏘이면 아플 거니까 여기다 좀 진통혈에도 같이 이렇게 올려놔서 좀 혹시라, 오, 목에 달라붙, 혹시라도 쏘이, 쏘여도 아프지 덜 아프도록 한번 조치를 하고요. 자, 이렇게 벌통 앞에다가, 네, 어우, 지금 막 화분도 물어오고 하네요. 네, 화분도 물어오고, 아, 선풍도 합니다. 선풍. 네, 선풍이, 선풍 작업하는 거는 벌들이 뒷꽁무니를 이렇게 그 빼고 엉덩이를 저한테, 똥꼬를 저한테 앞으로 대고요. 그리고 또 날개짓을 막 하거든요. 그만큼 이제 날이 오늘 좀 덥다라는 뜻이겠죠. 네, 엄청나게 온도계 보면 아시잖아요. 엄청나게 외부 날씨는 바람도 불고 해서 쌀쌀한 것 같은데 외부, 예, 그 벌이 느끼는 거, 그 다음에 여기 봉-, 봉장에서 느끼는 온도는 어, 뭐 삼십 도에 육박하는 삼십 도가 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연기를 쏘여주니까 벌들이 저한테 달라붙지는 않는 것 같네요. 네. 자, 또 하나 또 올려서 떠 볼게요. 네. 쑥 연기가 잘 보이지는 않으시죠? 네, 네, 불 이렇게 붙이고요.
평상시에도 어, 양봉하면서 이렇게 이제 뜸을 떠주게 되면 일하고 나면 되게 힘들잖아요. 힘들 때 좀 저녁 때 이렇게 뜸을 좀 뜨고 나면 훨씬 좀 가볍고 피로도 이제 풀리고 합니다. 어제도 제가 <laughs> 유튜브 막 이것저것 검색도 하고 또 보다 보니까 새벽 네 시 반, 다섯 시에 잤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또 한 여덟 시쯤에 일어났는데 어, 막 세 시간밖에 못 자니까 머리가 좀 띵하고 말질 못해요. 예, 그런데 이렇게 이제 머리에다가도 좀 뜸 좀 떠주고, 어, 밥도 먹고는 왔지만 벌써 이제 좀 출출하네요. 일하다 보니까. 그래서 좀, 어, 허기도 좀 덜 지라고 허기 덜 지는 자리에도 같이 이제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오늘 날이 많이 따뜻해서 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번에 급수기, 자동 급수기 이렇게 설치해 놓은 것이, 어, 참 편한 것 같아요. 저는 봉장에 매일매일 오지를 못하고 일주일에 뭐 한 번, 두 번. 요즘에는 코로나 때문에 덕분에 자주 옵니다. 네, 그 스위칭 강의 같은 것들이 좀 이제 다 지-, 연기가 돼서 <clears throat> 자주 오게 되는데, 어, 어쨌든 자주 못 오다 보니까 이런 자동 급수기 시설도 꼭 필요해서 올해 한번 이제 설치를 해 봤고요. 그리고 올해, 어, 이제 삼월 칠일부터 원래 취미양봉 교실을 운영하려고 했었는데 또 코로나 때문에 연기가 됐잖아요. 그래서 첫 수업을 삼월 말쯤에 하고 사월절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그 양봉 또 분양도 하고 같이 함께 배우면서 같이 키워나가는 그런 모습도 이제 촬영해 드릴 건데, 어, 또 준비를 하다 보니까 이것저것 신경 많이 쓰게 되네요. 뭐 저도 지금 이제 한참 이제 배우면서 또 선배님들 조언 얻어가면서 이왕이면 또 우리 교육생들한테 더 좋은 내용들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뭐 친환경 양봉 방법, 그리고 또, 어, 숙성꿀 또 이렇게 이제 채취하는 방법. 그래서 저는, 어, 이 환경 자체는 용인이라서 이 주변에 또 축사도 있고 해가지고, 어, 반경 삼 킬로미터 이내에 뭐 친환경적인 어떤 재배 지역만 있어서 그런 여건들은, 어, 좀 어려운데, 어쨌든, 어, 기르는 방법은, 어, 일반적인 그 이제 그, 어, 이제 양봉 기술보다는 조금 더 친환경적으로 이제 하, 하고 있고요. 그리고 꿀도 농축시키지 않고 자연 숙성 꿀을 이제, 어, 그 채취를 하려고 노력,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확량도 좀 적고 벌들도, 어, 아무래도 이제 제때제때 항생제라든가 약을 친다던가 이런 걸 안 하다 보니까 조금, 어, 이렇게 이제 그 균 피해라던가 또는 충 피해 이런 것도 이제 많이 발생하게 되는데, 올해는 또 취미양봉 교육생들하고 더욱더 같이 함께 연구하고 또 선배님들 조언도 많이 받고 또 자료도 많이 찾아보면서, 어, 이 그 친환경 양봉 숙성꿀을, 어, 어, 이렇게 이제 그 생산하는 그런 과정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정립을 해 나가고, 또 이제 벌들한테 유익한 거, 벌들한테 또 도움이 되는 것들을 많이 좀 이렇게 연구를 해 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물에도 어, 저희 그 용인 지역의 자연양봉원을 운영하시는 김동수 원장님이 계시거든요. 김동수 박사님이 계시는데, 항상 이제 급수할 때는 매실액을 넣어주면은 굉장히 또 벌들이 생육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 그래서 저도 작년부터 이제 매실액을 넣어서 하거든요. 제가 또 여기, 여기 밭이 다 매실밭이잖아요. 매실밭에서 또 이제 익, 잘 익은 매실로 이제 그 액을 담고 그걸 여기에도 같이 넣어줬어요. 거기다 또 용인시 농업기술센터에서 이엠, 이엠 가져다가 넣어줬고, 또 이제 그 천일염도 같이 이제 포함해서 넣어줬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급수를 할 때 완전히 그냥 한번 이 그 급수통에다가 완전히 그 비엠 활성수만 한번 넣어봤었거든요. 그 물도 타지 않고, 원래 희석하면 희석해서 쓰는 건데 희석하기도 또 귀찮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원액으로 넣어봤는데도 벌들이 굉장히 잘 먹고 하더라고요. 근데 올해는 또 저기 물통에다가 그것도 올리려고 하면 일이니까 음 이제 희석해서 한번 사용을 해봐서 벌들이 과연 어떻게 잘 자라는가, 또 자라는 모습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현재 그 제 월동 상태는 썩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어, 또, 어, 작년에 그 응애 피해도 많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작년에 도시, 용인 도시양봉 교육, 또 용인에 있는 어, 뭐 여러 가지 뭐 강소농 교육이라던가 또 이제 농업과 관련된 행사들 많이 쫓아다니다 보니까 제때 제때 그, 어, 이제 관리하는 시기를 좀 놓친 것 같아요. 다 핑계죠, 핑계. 제 게으른 핑계. 그래서 월동 성적이 썩 좋지 않고, 어, 이제 그 대부분이 뭐 좀 이렇게 강군보다는 뭐 중군이란 말은 없지만 중간 정도 되거나 좀 약군이에요. 그래서 한 장으로 축소시킨 것들이 대부분이 많고 이제 한데, 음, 또 그 중에서도 이제 몇몇 벌들은 좀 이제 잘 그 화분떡도 잘 먹고 산란도 이제 잘 가고 있고요. 어쨌든 요것을, 요 녀석들을 어, 잘 키워서 고르게 또 벌, 그 벌들도 또 어느 하나는 약군이고 어느 하나는 강군이고 하게 되면 전체 봉장에서 이렇게 효율적으로 관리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벌통 서로가 이제 어 서로 지원도 해주고 해서 벌통의 세력들이 비슷비슷하게 만드는 그런 또 작업도 하고 해서 적어도 사월 중순 정도까지는 계상에 올라갈 수 있는, 어, 덧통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벌로 양성을 한번 해보도록 노력할게요. 벌써 오늘이 삼월 십이일이니까 이제 뭐 한 달하고 뭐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죠. 한 달 동안 열심히 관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이렇게 뜸을 뜨다 보니까 머리도 좀 맑아지는 것 같아요. 네. 음, 좋네요. 그리고 뭐 뜸을 떠서 머리 맑아지는 것도 있겠지만 벌 소리를 들으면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네, 윙윙 소리 쏘이지만 않는다고 하게 되면. 어, 근데 진짜 한 방도 안 쏘여요. 제가 가끔 막 쏘, 쏘이고, 쏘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서 맨날 이 주인도 못 알아보는 이 벌놈 막 이렇게 이제 하고 했었는데, 오늘은 뭐 쑥뜸 덕분인지 아니면 저한테는 얘네들이 관심이 없고 다른 거에 볼 일이 많아서 그런지, 음, 어, 그 뭐 여자친구가 생겼나? <laughs> 그런지 이제 뭐 안 쏘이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시간이 어, 이제 십 분이 다 돼가고 있는데요. 음, 아직은 한 방도 안 쏘였어요. 아, 다행이다. <laughs> 제가 이렇게 얼굴 뭐 이렇게 잘생기진 않았지만 강의하러 다니다 보니까 제일 신경 쓰이는 데가 얼굴에 벌 쏘이는 거거든요. 예, 근데 어, 벌 쏘이지 않고 있습니다. 제가 벌 쏘인 거 중에 제일 아팠던 데가 여기 코에 코, 어, 코. 어우, 콧등하니까 진짜 콧물 눈물 다 나오더라고요. 벌을 키우면서 제일 중요한 게 바로 깨끗한 물, 그죠? 깨끗한 물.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양질의 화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중요한 것이 꿀이죠, 꿀. 네, 그래서 벌들이 어, 이제 그 새끼들, 지금은 이제 여왕벌이 아기를, 새끼를 잘 낳고, 그 다음에 또, 아, 알을 잘 낳고, 또 이제 그 어린 벌들이 새끼를 또 잘, 내역벌들이 새끼를 잘 또 이제 길러서 세대 교체가 이제 잘 진행이 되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물론 이제 보온도 중요하고요. 근데 지금 제가 보온 관리를, 어, 또 선배님들은 또 이렇게 이제 저녁 때는 이 보온 덮개를 내렸다가 다시 올렸다 하는데, 저는 매일 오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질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어, 어떤 그, 그 벌통은 약군 같은 경우에는 냉해 피해라고 해서 또 벌 세력이 늘어나지 못하고, 어, 세력이 많지 못하다 보니까 온도 유지가 제대로 안 돼서, 어, 냉해 피해를 입는 그런 현상도 이제 생기고 하는데, 어쨌든 한 삼월 중순 이후에 벌통 전체적으로 다 내검을 해 봐서 또 벌들이 세력이 좋은 거 조금 약한 거 잘 구별을 해서 또 벌통들도 서로 이제 잘 조절을 해주고 이렇게 해야지 되겠죠. 자, 준비된 뜸을 다 떴어요. 그리고 얼추 십 분도 넘은 것 같은데 지금 한 방도 안 쏘였어요. <laughs> 아우, 성공! 오늘 무모한 도전은 성공! 벌들도 쑥뜸을 좋아한다! <laughs> 그렇게 얘기해도 될까요? 뭐 그것까지는 무리일 수 있겠지만 나중에 되면은 벌손, 벌 다리에도 쑥뜸을 떠줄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로 쑥은 사람한테도 유익하고 벌들한테도 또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 마치도록 하고요. 와우, 화분, 화분 많이 물고 오네요. 화분, 화분. 아우, 아우, 오랫동안 앉아 있었더니 다리가 저래. 오랫동안. 네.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몸신 안승재 숙성꿀 채널 항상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모습 또 좋은 영상 보여드리도록 노력할 거니까 많이 응원도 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날이 엄청 따뜻해서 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